어, 사백십팔 쪽까지 어, 육십이 개의 재판이 이루어졌고요. 추가 보고서 일, 일 번 오십칠 페이지에서 칠십구 쪽까지 열여섯 개의 재판이 추가됐고요. 어, 제이 보고서에 보시면 십구 쪽에서 사십사 쪽까지 아홉 건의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. 합계, 어, 여든일곱 개의 재판이 끝났고요. 해벌이 두 건, 강원도의 원주제일교회 건입니다.
어떻게 하실까요? 유기물계로 받기로 동의하셨습니다.
네, 어, 동의하기 전에 한 건을 해결하고 가야 합니다.
제출되었습니다.
어, 추가 보고서 일 번 보시면 육십육 쪽, 어, 육십구 번에 보시면 총회 기소위원회가, 어, 김모모 목사회 사비를 상대로 제기한 기소사건 이 건이 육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주문이 나와 있습니다. 총회 기소위원장이 제출한 고소 고발 사건은 기각한다. 이. 이 사건의 소송은 별도 화해 조서와 같이 화해가 성립하고 그 효력이 발생하여 종료되었다. 이거에 대해서, 어, 칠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화해 조서가 있습니다. 사건 번호 제백 다시 삼십이 호 총회 가장 어려운 현안인 총회 연금재단 문제를 종결짓고 연금재단의 안정적인 운영과 장기적인 발전을 위하여 원고 총회 연금재단 이사장 이남순 목사의 대리 변호인 황선용 장로와 피고 전 임금, 어, 연금재단 이사장 김정서 목사는 총회 재판국에 계류 중인 소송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법정 화해한다. 화해조정 일. 제백사 회기 총회 총대들 앞에서 전 연금재단 이사장 김정서 목사가 사과하기로 한다. 이 시간, 어, 화, 사과를 하셔야, 어, 재판이 종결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전 이사장이신 김정서 목사님이 나오시겠습니다.
잠깐 오 분만요.
아, 서울노회 이훈식 목사입니다. 제가 백회총회 때 연금가입자 회장을 했습니다. 여러분.